안 보이는 게 진짜다 그러셔. 그러니까 자꾸 보이는 거에 연연하지 마. 안 보이는 걸 찾아야 돼 우리는. 알았지? 그렇게만 가면 괜찮다 그래. 너 연두색 저고리에 빨간 치마 못 봤어?
어, 봤어요.
그래, 그분이 누구신데?
할머니.
그래, 할머니야. 그분이 누구신데?
할머니?
씨, 웃기고 앉아있네, 씨.
알려주세요. 할머니.
아유, 씨. 너 엄마가 내가 아까 전부터 너 그랬지. 하나야, 너 딱밤 맞을래? 내가 계속 그랬지. 너가 그분을 계속 못 찾으니까 그런 거야. 그분은 계속 와 있는데 네가 못 찾으니까. 그리고 네 머리로 잣대로 계속 판단하지 말라 그랬지. 이분이 이 네가 있잖아 호대감님 찾을 때부터 너 옆에 있었어. 계속 있었어. 그래서 엄마 그랬지. 너 지금 너 연두색 너 저고리에 빨간색 치마 못 봤니 했지. 그분이 계신데 왜 못 받아? 어? 엄마 몇 번을 말했어 너. 그치?